안녕하세요, 검은여우입니다. 자, 오늘은 푸나펑. 아니, 말할 게 있는데, 외국인가 미국인가 거기가 할로윈이어가지고 조만간 맵 업데이트를 한다네요. 그래서 기대하겠습니다. 한국은 아닌데 기다려봐요. 뭐죠, 저기? 왜 이리 인기 많아, 저기? 그래서 일단 해야죠. 아, 스킨 어떤 거 끼고 할까요? 썬키가 나오자고. 썬키, 얘가 썬키라요. 네모네모는 저번에 봤듯이 나와 있겠죠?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 말고 이걸로 가겠습니다. 어우, 렉 왜 이래. 노래도 막 업데이트 한다고 들었는데. 아, 그리고 제작자분이 유튜브도 하십니다. 알겠대요. 매번 바뀐 게 없네요. 아, 얘 처음 보시나요?
3, 2, 1, go!
얘가 이게 낫죠?
자, 이제 킬킹 나왔죠?
어이씨, 놀래. 아이, 저 사실은 잠깐만 노래한 거였어요. 진짜 질문하고 싶은 건 따로 있습니다. 뭐냐면 진짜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 그 무지거드 뭐야 이 원펀 이 무지건 드래곤님이랑 그 가이시님 그분이 댓글을 달아주셨거든요. 근데 지금 시간이 되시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 근데 뭐야? 그래서 시간 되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그리고 어떻게 그 가이시님이라고 부를게요. 그 3천 구독자 보신 구독자 세우신 분. 근데 그분은 어떻게 영상도 없는데 어떻게 구독자를 그렇게 많이 세웠죠? 저는 일일이 다 영상 찍어서 하는데. 그래서 그게 궁금합니다. 시간이 되면 말해주세요.
시간이 되면 말해주세요. 그게 궁금해가지고 잠깐 킨 거였어요. 아까 전에 그 노래는 잠깐 한 거였고, 이거 하고 영상 마치려고 했는데 인터뷰하고, 근데 자꾸 애들이 따라오다 보니까 최대한 몸 숨기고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. 아이고! 그래서 시간 되시면 댓글 바랍니다. 안녕.